<laughs> 아니, 주작이란 제 생각인데 그럼 제가 뭐 내 팔에 조종당해가지고 주작을 합니까? 25연승 했어요. 아, 했어요.
어쩜 이렇게 예쁘게 생기셨어요. 너무 아름다우세요.
저를 부끄러워하지 마세요. 님들 제가 부끄럽나요? 왜 제가 돈미새인지 모르세요? 그건 다 여러분들 때문이에요. 태연은 엄청 귀엽고 이쁘고 이렇게 방송 화면이 이렇게 있잖아요? 여기만 봐요? 나만 보기. 나 봐. <laughs> 혹시나 하는 상황을 다 대비를 해야 되니까 이 자식들아. 제가 뭐라고 했나요? 제가요? 아니요. 아니요. 제가요? 아니에요. 내일 휴방인가? 아싸, 내일. 아, 내일 휴방인데. 이 자식들은? <laughs> 이러면 내가 이겼지. <laughs> 내가 이겼다. 저는 사실 137입니다.